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게 저희가 처음 해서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해볼게요. 저 뭐임? 아스... 아스널?
어? 이거 뭐야?
아스널? <laughs>
저 뭐야?
이게 뭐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어떻게 먹어? 아, 우리 아이템 사야 될 것 같아.
아, 가자. 우리 돈이 있냐?
칼이, 그, 아니, 모르겠어. 뭐 포션? 포션 따윈 필요 없고.
응.
뭐야, 뭐 자꾸 하얗대.
여기 아이템 사는 데 있지 않냐? 여기, 여기, 여기 느낌표 뜬 애가 있어!
어디?
여기!
오! 그게 느낌표였다. Yes. Do you want to respawn here? 아, 뭐야. 아니잖아! 속았어. 이거 뭔데 여기 애들 여기 이렇게 서 있어?
나도 몰라.
헐, 설마 이거 마법으로 싸우는 거야? 아니, 그게 문제 아니야. 일단 우리 저기 가자니까?
가자.
응.
왜, 왜, 왜?
귀여운 여우들이. 어, 칼, 칼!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칼이 생겼어. 어, 뭐 하는 거야?
귀여운 여우를 보자마자.
아! 나 얘한테 공격당했어.
같이 싸우자.
아!
난 안 싸워.
나 피십밖에 없어. 아!
싸운다, 싸운다.
아니, 잠만.
야, 너 아까 깎아놓은 거 다 없었어. 뭐야, 이게 바닥에 뭐가 올라와.
응, 맞아. 내가 그렇게 고난이도를 했어.
어, <laughs> 그랬어? 난 아까 못 봤어, 이거.
그래서 걔 고작 오밖에 못 깎았단 말이야.
진짜 많이 깎았네. 아우, 죽겠다, 이러다.
<laughs>
<laughs> 막질, 막질 상황 뛰고 있어.
나 엄마랑 같이, 같이 싸우고. 뭐야?
왜, 왜, 왜?
이것도 싸우는 거였어. 이거 먹는 건 줄 알았다.
어느 거, 어느 거.
이거, 이거 개굴짝 같은 거.
개구리 어디? 아, 그거.
아야.
아, 나, 나 지금 죽고 있어.
아야, 아파라.
나는 단 일도 못 깎았어, 지금.
아야. 아야, 나도야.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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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너 나랑 같이 안 싸워. 콩고일? 어, 나 구십구. 이제 하나 깎았다.
아!
뭔데, 뭔데?
이걸 밟아야 돼.
뭘 밟아?
이 칼 모양, 이거.
그걸 밟아야 돼?
그럼 싸우는 거야.
오, 그렇다, 그렇다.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오케이. <laughs> 맞아, 맞아. 어.
우리 싸울 수 있어.
그래, 이거 두드리는 게 아니었어?
몰랐네.
아, 이게 뭐냐. 이렇게 쉬운 걸.
아야!
어, 좋다. 그래, 그래.
근데 내 피가 얼마 안 남았어.
나도, 어떡해. 나 한 번만 죽으면 죽을 것 같아.
나 죽였어.
어떡하지? 너구리 죽일 수 있는데 한 번만 죽이면 죽일 수
너구리랑 싸우자.
아! 나 죽였어.
<laughs>
너구리가 아닌가? 여우인가 봐. 복수래.
아, 여우네. <laughs> 와, 나 여우의 공격을 받고 있어.
어, 이거 되게 재밌다.
아야, 아야.
야, 너도 이거 상자 열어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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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인다.
너 나랑 같이 싸울 수 있어?
아, 말 시키지 말라고, <laughs> 지금.
같이 못 싸워. 나 간다. 너 개구리야 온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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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인다. 아유, 아유.
온다, 온다, 온다.
아유, 아유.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만, 잠만, 잠만.
아싸.
개구리랑 싸우고 싶어. 나 얘랑 싸우기 싫어.
아, 죽었어. 약해.
아야.
한 방에 죽어. 아, 피가 없었나 보다.
아야, 아야. 아야, 나 한 대 맞으면 뒤져.
나 죽었어. 힘내.
아야야야야야야.
간다.
아유, 아야, 죽였다. 휴. 뭐야, 얜 티어 투야. 잘못 만났어. 젠장. <laughs>
어쩐지 개구리 세더라.
젠장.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이건 개구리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슬라임인가?
개구리 아니야?
지금 피 하나밖에 없어. 한 대 맞으면 뒤진 상태야. 아!
말이지. 좀 이따 같이 좀 싸워.
우리 딴 데 가자.
알았어. 나 지금 얘랑 싸우고 있거든.
잠깐만, 나, 나 여우랑 시비 붙었어. 나 여우 싫은데. 매직이 십일에 죽였다. 박쥐다. 박쥐 티어 투. 같이 싸우자.
같이 할 수 있어?
빨리 와.
나 안 돼.
왜 안 돼?
몰라.
Yes. 아니.
아무것도 안 떠.
아씨, 뭐냐고, 안 보여.
여기 있어. 나 여기, 여기 박쥐랑 싸울게.
응. <laughs> 같이 어떻게 싸워.
어? 박쥐 막 뭐 날려.
빨리 한번 그냥 빙빙 돌아. 그게 최선이야. 저기 있다. 죽어라. 죽였다. 아니, 우리 나가자, 여기서.
응. 뭐야, 우리 형체도 안 보여.
우리 일단은. 아, 어떡해.
어, 어떡해.
나 얘한테 붙었어. 나 그냥, 그냥. 나, 나 못, 나 못 나가. 나 어떡해. 나 그냥 뒤질래. 그 와중에 죽지도 않아.
이게 데미지가 레벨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나?
죽었다. 어, 뭐지? 엘에 뭐가 떴어.
뭐가?
칼.
그치? 이거 뭐야?
어?
어?
이건가? 솔로?
아, 파티, 파티.
파티, 파티! 어, 우리 이제 같이 싸웠어. 근데 이건 뭐지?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어? 너 뭐 올렸어?
뭐?
뭐 올라갔다니까.
어, 뭐 올랐어.
이거 올라갔대, 그치? 이거 눌러서?
헐, 이거 뭐임? 아, 이거 우리 싸우면서 지금까지 얻은 건가 봐. 어, 그러면 이걸 뭘 조합해야 되나? 일단 우리 싸우러 가자.
거기 가자.
헐, 늑대.
늑대, 늑대. 같이 싸우자.
어, 뭐야, 무슨.
어? 뭐야?
나 좀 살려줘, <laughs> 너 이래. 어, 싸운다.
어, 우리 같이 싸울 수 있어. 같이 싸울 수 있어.
예. 조심해요. 그거 다 뒤지면 안 돼. 빙빙 돌아, 빙빙. 아.
와, 같이 싸운다. 짱이다.
아야. 아, 주, 같이, 같이 싸우니까 좀 불편해.
어우, 어우, 장난 아니다, 이게. <laughs> 불편해. 불편해하지 마.
<laughs>
야, 근데 직접 안 싸우는 게 신기한데, 이거?
헐, 뭐야?
왜?
각자 공격하기에 있나봐.
아, 그래? 너랑 나랑 달라? 공격이? 아야, 아파. 항공에 찔렸어.
쩐지.
어, 그렇구나. 아, 찔렸어, 찔렸어. 떨어지면서. 항공에 가지 말아야지. 어! <laughs> 이빨 같은 거에 꽂혔어.
아, 죽였다.
죽였어. 우리 또 레벨 올라갔나? 볼까? 올릴 수 있나?
가방에 뭐 생겼다.
안 올라갔네.
뭐야?
너 왜 또 시비 걸었어?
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나 혼자 싸우잖아. 아, 파티잖아.
빨리 들어가야 됐던 거야? 오케이.
와, 한 대만 더 맞으면 죽겠다.
이야.
죽였다.
잘 싸우네. 저 보물상자.
어, 보물상자. 어, 저기 뭐가 있다. 배?
배.
펑키스카이? 저기 문 열려있어. 어머, 나 여기 왔어. 새로운 데인데? 저기, 저기.
좋아. 응, 저기, 저기, 저기.
Yes, 여기서 태어나길 원하니. 여기서 태어나자.
그래, 우리는 넘어간 거야.
내가 필요한 거래. 이거 사볼까?
우리 돈이 있어?
이거, 이거. 칠백, 우리 골드 몇 갠데?
어? 이거 뭐야?
아, 여기 있네, 골드.
어디? 아,
내 골드. 이십오. <laughs> 내려치자.
얼마가 필요한데?
백이십오. 제일 싼 게 백이십오임.
내 골드 삼십.
뭐?
저기 노란색 불 들어온 거 저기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어디? 어? 거기?
여기, 여기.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거 뭐야?
어, 대박. 이게 뭐야? 아, 우리 돈이 없어, 나가.
아,
<laughs> 어떻게 나가? 어디로 나가? 우리 어떻게 못 나가? 우리, 우리 망했어. 어, 나왔다. 어?
어, 나 나왔어, 나 나왔어.
어, 그냥, 그냥 벽에 닿으면 나가지나 봐. 여기 있었어. 여기 있다.
잘도 찾아.
다크 번스코럴? 여기 사람이다.
자, 어디?
티어 팔.
어?
싸우자.
싸울 수 있을까? 가자.
빨리 들어와.
어, 가자.
아니, 나 혼자 왜 저렇게 <laughs> 뛰고 있는 거야?
가자.
왜 이렇게 세?
어, 죽었어!
어? 어? 죽이면 어떡해.
뭐야?
아!
나 아까 거기서 태어난 거 아니냐?
나도 죽었어.
너도 일로 오겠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 정체불명의 게임을 해봤는데 처음엔 재밌었지만 점점 갈수록 너무 세지는 몬스터들 때문에 저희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